2025학년도 가천대학교 정시 모집 전형 결과를 중심으로 설명해드립니다. 먼저 경쟁률 측면에서는 계약학과인 클라우드공학과가 11.22대 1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으며, 패션산업학과 역시 10.31대 1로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경쟁률이 가장 낮았던 학과는 간호학과로 4.25대 1을 기록했고, 시스템반도체학과 및 유형2 반도체대학은 각 5.4대 1로 낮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합격컷, 즉 입결을 살펴보면 의예과와 한의예과가 각 98.8점을 기록하여 가장 높은 백분위 점수를 나타냈으며, 약학과가 96.85점, 클라우드공학과가 90.95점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반면 입결이 가장 낮았던 학과는 치위생학과로 79.84점을 기록했으며, 유아교육학과 81.25점, 신소재공학과 81.4점 순으로 낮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추가 합격 현황에서는 회계세무학과와 경영학과가 각 207명 충원으로 가장 많은 추가 합격 인원을 기록했습니다. 유형2 반도체대학과 시스템반도체학과도 각 139명으로 충원 인원수가 많았습니다. 반대로 식품영양학과와 의예과는 각 17명 충원으로 충원 인원수가 가장 적었고, 클라우드공학과도 19명으로 충원 인원이 적은 편이었습니다.